좋아요와 구독은 영상 제작에 큰 힘이 됩니다. 지금 바로 눌러주시고 오늘 이야기, 진짜 영화보다 더 드라마틱한 삼성의 가을야구 이야기 시작합니다. 불. 단기전에 미친 선수, 삼성 라이온즈에 등장했습니다. 바로 보상선수 출신 김태훈. 십구 일 대전 한화생명 볼파크에서 열린 플레이오프 이 차전. 삼성은 벼랑 끝에서 싸웠고 김태훈은 그 중심에 섰습니다. 한화는 일 차전이 기세를 이어가려 했고 에이스 와이스를 선발로 내세웠습니다. 반면 삼성은 와이스 킬러 박병호를 투입할 수도 있었지만 박진만 감독의 선택은 놀랍게도 김태훈이었습니다. 단 한 번의 기회, 하지만 그 믿음은 기가 막히게 맞아떨어졌습니다. 김태훈은 원래 이천십오 년 프로에 입단했지만 좀처럼 일 군에서 빛을 보지 못했던 선수였습니다. 이천이십 년 퓨처스리그 타격왕, 재능은 있었지만 늘 그림자 속에 가려져 있었죠. 하지만 올가을 야구, 그는 완전히 다른 사람이 됐습니다. 준플레이오프부터 타율 사할의 뜨거운 감각을 이어가던 김태훈. 그리고 일 차전 십칠 승 에이스 폰세를 상대로 터진 한방. 삼성 팬들은 소름이 돋았고 그 이름을 외쳤습니다. 김태훈. 박 감독은 그런 감각을 믿었습니다. 전날 홈런을 친 선수를 뺄 수는 없다 는 한마디. 그리고 그 결과는 대박이었습니다. 이 회 와이스의 스위퍼를 받아쳐 깨끗한 안타. 삼 회엔 역전의 발판을 만드는 멀티히트. 오 회엔 다시 안타. 이날 김태훈은 무려 삼 안타 경기를 완성했습니다. 그의 타격 하나하나가 경기의 흐름을 바꿨고 삼성은 일 차전 패배의 아쉬움을 털어내며 칠 대 삼으로 승리. 시리즈를 일 승 일 패로 원점으로 돌렸습니다. 경기 후 김태훈은 이렇게 말했습니다. 살면서 이런 날이 나에게는 안 올 줄 알았어요. 이 군에서만 잘하는 선수로 남을 줄 알았는데 이제 욕심이 납니다. 이 한마디에 모든 게 담겨 있죠. 포기하지 않은 선수, 믿음을 잃지 않은 감독, 그리고 그 믿음이 만들어낸 기적 같은 순간. 삼성은 이제 약속의 땅 대구로 향합니다. 김태훈의 배트는 아직 식지 않았습니다. 다음 경기, 또 어떤 드라마가 펼쳐질까요? 이 영상이 좋았다면 좋아요와 구독, 그리고 알림 설정까지 부탁드립니다. 삼성의 가을 야구 이야기 계속 이어집니다. 야구공 파란색 하트.